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신약 사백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일곱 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말씀으로 전체적인 일곱 교회에 대한 정리와 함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일곱 교회를 함께 살펴보면서 이 패턴이 예수님의 칭호, 칭찬, 책망, 교정, 그리고 권면과 마지막 하나님 주신 축복의 패턴이 이어졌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일곱 교회가 나와 상관없는 그저 먼 옛날의 딴 교회의 모습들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교회의 모습과 동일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일곱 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또한 함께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이 칭호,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계신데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특이할 만한 하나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러면서 첫 번째 이름을 이야기하시는데요. 그가 자신을, 예수님을 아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여러분이 또 기억해 두시고 동그라미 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아멘은 성경에 자주 나오는 어구입니다. 바로 앞에 구절을 긍정하며 참됩니다, 맞습니다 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며 아멘, 아멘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유일하게 아멘이 존재의 이름으로 나오는 구절이 오늘 첫 본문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바로 유일하게 아멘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존재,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분만이 언제나 어디에서 무슨 일이든지 완전히 참되며 진실되며 참으로 그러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십사 절에 있는 아멘이시오라고 말할 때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증언을 듣고 읽으면서 그분만이 온전히 참된 분이심을 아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유일하게 아멘이신 분, 아멘이라고 자신을 일컬으시는 그 예수님께서 오늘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었을까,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보시면 육십육 절에 미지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미지근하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칭호, 그 다음에 칭찬이 있어야 되거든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칭찬이 있습니까? 여러분, 칭찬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두 번째 교회를 얘기하면서 어, 책망이 없는 것도 메시지라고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 책망이 없는 것도 이 패턴이 있기 때문에 없음도 메시지가 되는 것처럼 칭찬이 없는 것도 메시지가 되겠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교회가 모든 것이 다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잘한 것도 요만큼 있겠지만 그 요만큼도 칭찬하기 어려울 만큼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조금의 칭찬도 받기 어려울 만큼의 극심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에 잘못된 게 뭐예요? 나쁜 일을 한 것 했었죠. 이 큰 벌을 내리실 듯한 뭐 살인, 배교, 우상숭배, 뭐 큰 횡령, 뭐 이런 걸 얘기해야 될 것 같지만 의외로 미지근한 거였습니다. 미지근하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해석을 잘 해내셔야 돼요. 미지근하다, 미지근하다. 그냥 들으면 별게 아닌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 미지근함을 신앙의 열정과 빗대어서 설명하면 이상한 해석이 됩니다. 미지근하니까 아주 뜨겁게 신앙을 하든가 아니면은 시-, 차갑게 신앙생활을 하지 말던가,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여러분, 안 믿는 것보다는 미지근하게 믿는 게 낫죠? 그렇죠. 교회 나오기 어쩔 땐 싫은데도 오늘 그래도 뭐 교회 나가기 싫지만 그래도 나가서 듣다 보면 말씀이 들리고 은혜를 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차가운 것보다 미지근한 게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신앙의 열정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석하면 이상한 해석이 되거든요. 여러분, 이 미지근한 것은 무슨 말이냐면 쓰임의 활용도입니다. 늘 여러분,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의 미지근함을 이야기할 때마다 물을 생각하시면, 물, 수로, 여러분 공부하셨죠? 를 생각하시면 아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에 공급되는 물은 상당히 멀리서 이송되어 왔어요. 이 도시 자체에 샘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근에 있는 도시에서 뜨거운 물의 수원지였던 히에라볼리에서 온천용으로 치료용 물을 이송해 왔고, 수로로, 또 차가운 물의 수원지였던 골로새로 음용수를 이송해 왔어요. 그런데 이 물이 이 이송이 되면서 배수관을 통해서 오면서 물이 어떻게 됩니까? 식어버리는 거예요. 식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차갑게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음용수도 미지근해 버리면서 성질이 변하고, 뜨거운 온천수가 넘어오면서도 미지근해 버리니까 치료용 물도 안 되는 거예요. 성질이 변하고 다른 화학적 성질이 들어가서 치료도 안 되고 시-, 어, 사-, 차갑게 음용수도 안 되는 애매한 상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양쪽 다 쓰일 수가 없어요. 예, 차갑게도 못 마시고 뜨겁게 치료용으로도 못 씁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지근하다. 그러니까 뭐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쓸 데가 없다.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차갑던지 뜨겁던지 내가 너를 사용해야 되겠는데 뜨거운 온천수로든지 차가운 음용수로든지 사용해야 되는데 너를 도저히 쓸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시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힘들었는지 이 표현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토해내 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토해내. 여러분, 이, 어, 헬라어에서의 토해낸다는 말은 원래 프티오라는 뱉어내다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메로라고 말하는 이 게워내다, 그냥 입안에 있는 걸 뱉어내는 걸 프티오라고 하는데요. 이 속 안에 있는 것, 입에 이제 손가락을 넣어 팍 이렇게 나쁜 걸 먹었을 때 토해내다, 게워내다에 에메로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본문은 에메로입니다. 얼마나 구역질이 나는지, 내가 너를 도저히 쓸 수 없다. 이 표현이 아주 과격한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셨어야 됐을까요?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 사정이 나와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자, 여기에 이제 답이 나옵니다. 의외로, 의외로 우리가 자주 자주 생각하는 마인드입니다. 무엇이에요? 나는 하나님 없이도 부자다. 나는 하나님 없이도 상황이 꽤나 괜찮다. 나는 하나님 없이도 이만큼 이뤄냈다. 나는 환경이 하나님 없이도 꽤 살만하다. 여러분, 요 마인드. 뒤에는 다 괜찮습니다. 부자다, 살만하다, 괜찮죠? 근데 여러분, 뭐가 붙습니까? 하나님 없이 부족한 것이 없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가 꽤나 부자인 도시였습니다. 아주 여러분 금융적으로도 아주 부자인 도시였어요. 그래서 이 도시에 대한 프라이드가 아주 강했습니다. 아주 무너졌다가 세워진 재건한 도시였거든요. 재건을 할 때 보통 도시들이 로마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재건을 하는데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지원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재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를 어, 표현하는 동물 중 하나가 불사조 아십니까? 피닉스. 이 피닉스가 자기들의 도시를 상징하는 동물이었어요. 여러분, 그만큼 도시에 대한 자부심과 부요함이 있으니까 그 도시의 영향의 생각이 교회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부자 신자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헌금을 많이 내겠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기도하지 않아도 헌금은 쌓이고, 기도 많이 하지 않아도 물질은 쌓여서 풍족하게 나눠줄 수 있고, 간절하지 않아도 나는 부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나는 부자다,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이 세 번이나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다른 어떤 죄, 우상숭배, 살인, 간음을 하는 교회 보고 이렇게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러한 죄를 지었음에도 회개하는 교회를 쓰겠다 말씀하시지만 어떤 교회를 가장 책망하십니까? 나는 하나님 없이 괜찮아. 우리 담임 목사님 자주 얘기하시잖아요. 여러분 무엇을 얘기하십니까? 이렇게 좋은 환경에 에어컨이 나오고 마이크도 잘 나오고 괜찮은 환경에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빠질 수 있는 함정은 무엇입니까? 이 정도는 돼야 예배를 드리지. 이 정도 환경은 돼야지. 좋은 시스템, 헌금 내지 않아도 대형교회에 있으니 나는 익명에 가려져서 섬기지 않아도 좋은 직분의 사람들이 모이는, 여러분 이 태도가 교회를 교회되게 하지 못하고 가장 구역질 나는 교회로 토해내어 버릴 수밖에 없는 교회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이 좋아도 돈이 많아도 학력이 있어도 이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비롯되었는가를 알지 못하는 교회는 무력한 교회이며 무력한 성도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모든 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었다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화려하고 큰 그릇일지라도 쓰지 못하는 더러운 그릇이라면 무슨 소용입니까? 모든 것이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겸손한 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 어떤 축복을 허락하십니까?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요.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여러분, 십구 절 말씀 자주 사용하시죠? 여러분, 언제 사용하십니까? 우리 아이들 뭐라 할 때 이야기하시죠? 내가 너 사랑하니까. 여러분, 그거 하나님 먼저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 먼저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너를, 여러분 이 앞에 내용만 보면 토해낼 정도로 내가 너를 진짜 못 살겠다, 못 살겠다. 혼을 내지만 여러분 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이 정도 얘기한다. 사랑하지 않으면 책망도 하지 않고 혼도 내지 않는다. 여러분, 이거 하나님 먼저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셨습니까? 미워하셨습니까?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셨기 때문에 토해낸다 얘기하고 미지근하지 말라 얘기하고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실수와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책망과 눈물이 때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임을 알고 라오디게아 교회같이 죄를 지었을지라도 다시금 주 앞에 엎드려 우리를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기다리시는 그분과 함께 다시금 믿음의 삶, 은혜의 삶, 하나님 주시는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새로남의 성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하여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차지도 하도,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여 미지근하여 어디에도 쓰임받을 수 없는 교만한 성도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 손에 쓰임받는 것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며 우리의 삶을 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온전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